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예, 날씨가 많이 추울 줄 알았더니 그래도 춥지 않고 따뜻합니다. 예, 견딜만 하시죠? 요럴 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아이들 환기 잘 시키셔야 돼요. 곰팡이 포자 날라다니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를 들어서 곰팡이가 어디에 하나 딱 붙었어. 그러면 그거는 따로 분리해 놓으세요. 그래야지만이 다른 거에 옮겨 붙지 않습니다. 예, 오늘도 예쁜 아이들 몇 가지 올려드릴 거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많이 주세요. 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예, 지금서부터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예, 아메스트로금. 예, 아메스트로금. 지난번에 인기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또 한번 올려달라는 요청이 있으셔서 제가 오늘 또 예쁜 아이 데려와서 올려드리는 겁니다. 이 아이들은 그냥 금이라고는 하지만 복륜이 다 들어가 있어요. 복륜이 훨씬 비싼 거 아시죠? 예, 엄청 사이즈도 아주 작지 않아요. 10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예, 거의 뭐 10cm 정도 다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만 조금 작네요. 조금만 앞에 있는 아이. 요거 자리 잡아가지고 물 좀 먹여놓으면 빵빵해질 것 같아요. 예, 요 아이들 사이즈가 10cm 정도 되는 아이들 아메스트로금 10,000원씩 드릴 거예요. 요 아이들 10,000원씩 데려가시면 되고요. 요 아이들은 수량 많지 않아요. 예, 벌써 올리기도 전에 너무 주문들을 많이 하셔서 일부 뺐고 요것들 남아있는 아이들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메스트로금 10,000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다우니 금, 다우니 금. 이 아이들은 20,000원씩. 예. 지금 지난번에 40,000원씩 다 판매했었어요. 이때 이것도 그때 데려온 아이들이고 뿌리는 다 활착이 다 됐어요. 예, 요거는 뿌리가 다 활착 다 된 아이입니다. 요대로 제가 화분채 보내드릴 거니까 요대로 키우세요. 예, 자리는 다 잡은 아이들이에요. 요거 제가 특가로 드리는 거예요. 20,000원씩 드릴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딱 두 분만 드릴 겁니다. 지난번에 사신 분들은 안 사셔도 되고 없으신 분들은 주문하셔서 가져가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예, 8cm, 9cm 정도 나옵니다. 예, 9cm 정도 다 돼요. 예, 이렇게 해서 요 아이들 다우니금 20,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이거 화면 밑에 하단에다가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요거는 수입 들어올 때 거의가 다 뿌리가 없이 들어왔어요. 예, 뿌리가 없이 들어왔는데 요 아이들은 다 뿌리 있는 겁니다. 일찍 들어왔던 아이들 뿌리 다 내려가지고 이렇게 심어서 활착이 다 된 아이들이에요. 요대로 키우시면 돼요.
분채 보내드립니다. 다우니 금 2만원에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연지예요. 연지. 연지 잘 모르시는 분도 많으세요. 거의 한 이게 나온 지가 한참 됐는데 이게 진짜 귀해요. 없어요. 연지 한번 찾아보세요. 없습니다. 연지도 그리고 있다고 해도 환엽스러운 게 없고 다 새요. 그런 아이들이 많을 거예요. 요거는 제가 특가로 얘도 3만원에 드릴 겁니다. 지금 가격표는 없어요. 예, 여기 연지 3만원에 드리고요. 초창기 연지라고 보시면 돼요. 예, 초창기 때 나왔던 연지. 얘가 어디에 자구가 하나 있었던 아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것들은 아닌가 보다. 나갔나? 예, 연지 요 아이들 3만원씩 드릴 거고요. 사이즈는 아주 작지 않아요. 중품 정도 사이즈 13cm 정도 나옵니다. 예, 얘가 조금 더 컸던 것 같은데, 예, 이렇게 해서 연지 3만원씩 드릴 거고요. 네, 이 아이는 환엽 노즈 디올이에요. 환엽 노즈 디올. 지난번 것보다 훨씬 환엽이죠. 예, 이렇게 농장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이것도 이렇게 제가 뽑아서 데려온 아이인데 화분채 심어가지고 다 지금 활착이 다 됐어요. 예, 그리고 요대로 보내드릴 거니까 봄까지 그냥 키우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노즈 디올 16,000원씩, 노즈 디올 16,000원이고요. 사이즈는 많이 크진 않아요. 예, 이것도 9cm 정도 나오죠. 예, 9cm 정도 다 되는 아이들이고, 이렇게 뭐 자구 하나가 이렇게 붙어 있는 아이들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지금 영상에는 제가 이렇게 4개만 놔뒀지만은 2두짜리 예, 자구 하나씩 달린 아이들도 있으니까 주문하실 때 나는 자구 달린 아이 달라고 그러시면 다른 아이 자구 달린 애 보내드리겠습니다. 노주 디올, 환엽 노주 디올 16,000원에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블랙벨벳. 예, 블랙벨벳은 지난번에 제가 판매하고 남은 아이들, 요게 제가 지난번에 제가 좀 수량이 넉넉하게 데려왔는데, 장사하시는 분 같아요. 그분이 좀 많이 데려가가지고, 요게 이제 남아있던 아이들, 하엽 남아있던 아이들 제가 이렇게 화분 이렇게 분갈이를 좀 했어요. 좀 키워볼까 하고. 근데 이렇게 자리 잡으니까 아주 진짜 멋있게 이렇게 돌아가고 있죠. 예. 요 아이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서 크면서 회오리처럼 이렇게 회오리처럼 요 입장이 회오리 모양으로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요. 그래서 그런 게 매력이라서 요게 또 고가예요. 예, 진짜 이쁜 아이니까 블랙벨벳 2만원씩 드려요. 예, 블랙벨벳 요 아이 다 자리 잡은 아이입니다. 요대로 화분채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이것도 11cm 정도, 12cm 정도 나오네요. 예, 아주 이쁘다. 아, 너무 이뻐요. 예. 요렇게 해서 블랙벨벳 2만원씩 드리고요. 예, 이거 보세요 한번. 잎장 속이 이렇게 보라빛이 돌면서 너무너무 이쁘죠? 예, 요렇게. 요렇게 예쁜 아이가 블랙벨벳이 2만원씩 드리고요. 요거는 레드 티아라. 예, 레드 티아라. 한때 몸값 하던 아이. 진짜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이거 지금 이게 흙이 튀어가지고 물 주면서 이게 흙이 튀어갖고 여기가 조금 지저분하네요. 예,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물 한번 주세요. 저는 지금 여기서 물을 안 줬는데 물 한번 다른 거 주면서 튀었나 봐요. 레드 티아라가 초창기 나왔을 때 엄청 가격대가 비쌌잖아요. 예, 여름을 잘 견디고 이 아이들이 이렇게 멋지게 수영 멋지게 컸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드 티아라 이 아이들 특가로, 이 아이들 제가 특가로 드리는 거예요. 10,000원, 10,000원씩. 요거는 무조건 놓치면 후회하세요. 예, 무조건 데려가셔야 돼요. 요거는 있을 때 하세요. 요거 어디 가서 10,000원에 못 사세요. 예, 사이즈 너무 좋아요. 요거 15cm, 16cm 정도 나와요. 예, 이렇게 사이즈 너무 좋죠? 예, 좋습니다. 예쁜 아이들이고 요 잎장이 이 손톱 끝 요 잎장이 여기가 아주 빨개지면서 엄청 이뻐지는 아이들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레드 티아라 요 아이들 특가로 네 분에게 요거 드릴 수 있어요. 레드 티아라 10,000원에 드릴 때 데려가시고요. 네, 요 아이는 히안스 하얀 꽃이 잔잔하게 피는 거예요. 예, 히안스는 제가 이렇게 화분에 다 이거 지난번에 올 여름이었나 올 봄이었나 아무튼 요 아이들이 무너지길래 제가 다 찢어갖고 이렇게 아주 한 몸을 만들어 놨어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해서 조그마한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화분채 10,000원씩 드릴 거니까 요 잔잔한 꽃이에요. 꽃이 크지 않아요. 잘잘하게 하얗게 피는 꽃 이런 데 피어 있죠? 이렇게 보이시나요? 요게 이제 내년 봄 되고 가을쯤 되면 분갈이 아마 하셔야 될 거예요. 꽉 차면은 분지한다고 그러죠. 코노는 분지를 하는 거잖아요. 이런 데서 분지를 하게 되면은 화분이 작아질 수가 있으니까 그때 돼서 분갈이 하세요. 이렇게 해서 히안스, 지금 이름표는 없는데 이름표는 제가 화면 하단에 좌측에 하단에다가 이름하고 가격표 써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화분채, 분채, 분포함해서 10,000원에 드리니까 이렇게 해서 데려가셔서 키우시면 돼요. 코노 키우시기 쉽잖아요.
이렇게 키우시면 되고요. 히안스 10,000원. 예, 마소니아. 이제 마소니아도 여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봄에 이 아이들 그냥 여름 되면은 이 이파리 자체가 다 없어져요. 없어지고 밑에 구근만 남아 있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은 이게 이제 죽었다고 버린단 말이에요. 이파리가 없으니까 당연히 버리게 되겠죠. 모르시는 분들은. 근데 한쪽에다 집에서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한쪽 기탱이다 그냥 놔두고 가끔 생각날 때 물 한 번씩 주세요. 그러면 가을쯤 되잖아요. 9월 달쯤 되면은 이 아이들이 이파리가 쭉 째끄만하게 올라와요. 그래갖고 이게 이제 꽃이 핀단 말이에요. 이게 꽃몽오리예요. 꽃몽오리. 이렇게 해서 이 꽃이 피면은 향수가 필요 없어요. 엄청 향기가 좋아요. 이것도 이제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제가 봄에 말씀드렸듯이 이 아이들 그대로 여름에 그냥 잊어버리고 한쪽 기탱에다 놔두셨다가 이렇게 키우시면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게 지금 꽃 피려고 꽃대 올라왔죠. 저도 이렇게 이거 지난번에 한번 영상 찍을 때 제가 올려드렸을 텐데 이 아이도 이제 살아갖고 이렇게 다 꽃대 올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물도 한번 주면 이게 꽃이 쭉 올라와요. 그러면 엄청 향기가 여기 지나갈 때마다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마소니아 8,000원씩 드려요. 예, 마소니아 8,000원. 너무 이쁘죠? 이뻐요. 이거 진짜 꽃 피면은 기가 막힙니다. 이거 지금 이렇게 동그랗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동그랬었는데 얘는 꽃대 올라오려고 지금 이렇게 벌어졌잖아요. 예, 꽃대 올라오고 있어요. 예, 마소니아 8,000원씩 드리고요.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네, 환엽 홍사철화. 홍사철화 이 아이 엄청 사이즈 좋습니다. 보세요. 요렇게 이뻐지는 아이들이에요. 색감 보시나요? 보이시나요? 예, 색감이 이렇게 이뻐져요. 예, 엄청 이쁘죠? 예, 화려합니다. 이 아이는 환엽 홍사철화는 철화기가 요게 풀리면은 더 이쁘죠. 예, 다 이거 보세요. 생얼 다 붙어 있죠? 생얼 다 붙어 있어 갖고 너무 좋습니다. 예, 이 아이들은 사이즈는 24cm 정도 나와요. 이 아이는 더 클 거리 아마. 어우, 이거는 뭐 이것도 엄청 크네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이런데 다 쌩얼이 다 붙어 있습니다. 요거 이제 철화가 싹 풀리면은 진짜 이쁘죠. 얘는 물이 조금 덜 들었는데 사이즈는 더 커요. 이렇게 해서 환엽 홍사 철화는 이 아이는 3만원짜리예요. 3만원씩 드리고요.
환엽 홍사 철화 3만원씩 드립니다. 요런 아이들은 데려다가 키우시면 여름에도 이 아이는 강한 거 아시죠? 엄청 강해요. 철화라고 그래서 여름에 죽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요 잎장 보세요. 여기 꽃, 이렇게 꽃처럼 정말 색감이 진짜 기가 막히죠. 예, 이렇게 이쁜 아이. 환엽 홍사 철화 3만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이름표도 다 지워진 것 같아요. 예. 불꽃 여왕 24,000원. 예, 불꽃 여왕은 정말 이게 빨개지죠. 예, 엄청 빨개집니다. 요거 내년 봄에 분갈이 하세요. 예, 내년 봄에 분갈이 하셔도 돼요. 예, 자리는 다 잡은 겁니다. 제가 이거 밭에서 캐올려 가지고 엄청 조그만 아이, 한 아이였는데 이렇게 키웠습니다. 예, 불꽃 여왕. 아, 이름표가 지워져 가지고 자꾸 딴 걸로 불리네. 불꽃 여왕 24,000원에 드리고 있고요. 이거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는 단품. 예, 15cm 정도 나오죠. 예, 이렇게 해서 불꽃 여왕 24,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단품입니다. 단품. 이 아이는 노사로아. 예, 노사로아. 노사로아. 예, 노사로아 16,000원씩. 이쁘다. 정말 이쁘다. 어떻게 이렇게 이쁠까? 예. 이쁜 아이. 얘는 아마 철화가 풀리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철화가 풀린 아이. 노사로아 16,000원에 드리고요. 예, 참 이쁘네요. 예. 이 아이는 더스티노즈. 예, 더스티노즈 5두짜리고요. 이 아이는 제가 14,000원씩 판매하던 거예요. 요거 이제 3개 남았거든요. 예, 이거 제가 10,000원씩 드릴 거니까 요럴 때 하세요. 3두짜리 다 10,000원씩 나갔어요. 이 아이는 3개밖에 없어요. 예, 더스티노즈 10,000원씩 드립니다. 4,000원이나 할인해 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세 분에게만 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더스티노즈 10,000원 5두짜리입니다. 흑사금 10,000원이에요. 요 아이도 단품. 예, 단품. 예, 이쁘다. 흑사금. 진짜 이쁘죠. 여름에 이 아이가 제가 많이 죽였어요. 물을 위에서 주면 안 되는데 주다 보니까 거기까지 다 튀었었나 봐요. 많이 돌아가셔가지고 이 아이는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몇 개 없어서 이게 좀 큰 게 있길래 제가 이렇게 올려드렸고요. 10,000원이고요. 단품이에요. 단품. 사이즈 아주 좋아요. 예, 흑사금 10,000원 네, 드리고요. 예, 이 아이는 레드 악마. 보세요. 레드 악마. 예, 이렇게 빨개지면서 너무 이쁘죠.
이렇게. 목대도 아주 튼실한 게 아주 좋습니다. 예. 이 아이들 2만원씩 판매하던 거 제가 오늘 15,000원씩 드릴게요. 오늘 하세요. 예. 오늘 지나면 또 지나가면 또 제 마음이 바뀌면 또 2만원 받겠죠. 예, 레드 악마 15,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이 아이는 매금장미. 매금장미는 뭐 말씀 안 드려도 너무 이쁜 건 아시니까. 예. 이 아이가 이제 봄쯤 되면 지금 한참 활착하고 클 때잖아요. 예, 물을 거의 뭐 제가 한 3일에 한 번, 4일에 한 번 이렇게 줬던 것 같아요. 이 아이들. 이제 벌써 팍 펴가지고 다 깼잖아요. 잠에서 다 깼어요. 요 지금 물도 없어요. 지금 좀 줘야 되거든요. 받으시면 주세요. 분갈이 하셔가지고. 요거는 어차피 뽑아서 가야 돼요. 화분째 못 가니까. 예, 매금장미 2만원씩. 사이즈는 너무 좋습니다. 매금장미 2만원씩 드리고요. 야, 엄청 이쁘죠? 요거 이제 안에가 새까매지면 진짜 이쁘죠? 까매지면. 예, 밥도 좋죠? 예, 사이즈 너무 좋고 동글동글한 게 예뻐요. 매금장미 2만원씩 드리겠습니다. 네, 이 아이는 아유, 갑자기 이름표가 생각이 안 나. 예. 호빗당인, 예, 호빗당인. 이 아이 10,000원짜리 제가 8,000원씩 드릴 테니까 그리고 딱 세 분에게 드릴 수 있어요. 오셔서 드려가시고요. 지금 물 많이 들었죠? 지금 한참 이렇게 예뻐질 철이에요. 토끼귀. 제가 토끼귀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꼭 토끼귀 같이 생겼어요. 예. 호빗땅인 10,000원짜리를 8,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우각. 꽃이 예쁜 우각이죠. 예, 우각. 보세요. 예, 꽃이 피면 한 송이가 엄청 화려하고 커요. 예, 엄청 화려합니다. 요거 이제 꽃이 졌어요. 이제 내년 봄쯤 또 다시 피겠죠. 예, 봄가을로 폈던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예, 우각 8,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들은 요거 우각, 호빗땅인, 매금장미 요런 아이들은 화분째 못 가요. 뽑아서 가니까 그렇게 하시고 주문 주실 때 잊지 마세요. 예. 네, 이 아이는 핑크베라 금. 예, 핑크베라 금. 거의 3두 이상씩은 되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예, 머리수가 작은 건 3두예요. 그러니까 머리수 많은 순서대로 제가 뽑아서 이렇게 챙겨서 보내드릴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핑크베라 금은 목대 이씨 목질화 되게끔 키우시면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해서 핑크베라 금 4,000원씩 드릴 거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예, 엄청 예뻐요. 이거 금방 클 거려?
금방 커요. 걱정하시지 마시고 금방 크니까 이렇게 해서 핑크베라 금 4,000원씩 드리고요. 이 아이는 포폴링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예쁠까요? 정말 이쁘죠? 예, 진짜 화려합니다. 엄청 화려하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예, 이거 뭐가 꼈네. 예, 빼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포플링 6,000원. 포플링 6,000원씩 드리겠습니다. 네, 스타젤리. 예, 스타젤리 8,000원이에요. 스타젤리. 이 아이는 오랫동안 묵으면 젤리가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이제 어느 정도 다육이 키우신 분들은 아마 거의 아실 거예요. 스타젤리는 정말 물들면 이뻐요. 예, 스타젤리 8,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노즈킨 금 변이. 예, 요렇게 노즈킨, 지난번에는 노즈킨 무지 나갔잖아요. 금무지 나갔는데 이 아이는 노즈킨 금 변이에요. 변이 8,000원이고요. 노즈킨 금 8,000원씩. 노즈킨 금 8,000원씩 드려요. 예. 아, 진짜 이쁘죠? 요렇게 이쁜 아이들. 엄청 이쁘잖아요. 이 아이들 이렇게 이쁩니다. 8,000원씩 드리고요. 이 아이는 자그모. 자그모가 이렇게 자구가 세상에 이렇게 달려요. 이렇게. 이쁘죠? 요게 어떻게 이렇게 달렸지? 이렇게 뭐 이렇게 수놓은 것 같네. 뭐 너무 이쁘다. 예, 자그모 이 아이는 6,000원씩. 요거는 인기가 너무 좋아요. 예, 계속 찾으셔서 제가 떨어뜨리지 않고 갖고 오는데 이게 아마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그모 6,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지금서부터 2월 달까지 기가 막히게 이뻐요. 예, 요런 아이들 데려가시면 좋겠고요. 호박 이쁘다. 호박. 호박 지난번에 제 거 키우시는 거 보여드렸었나요? 예, 보여드렸죠? 예, 그렇게 예쁘게 키우시면 돼요. 호박. 지금은 이 아이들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물이 이렇게 들었잖아요. 여기 호박 보세요. 제가 지난번에 이거 한참 됐어요. 한 여름인가 언제 아마 남아있는 거 심어놨던 것 같은데 이 분이 이 스피아 분이 되게 이쁘잖아요. 가격도 비싸고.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심어놨는 게 이렇게 이쁘답니다. 이렇게 키워보세요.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이렇게 키우시는 거예요. 호박 6,000원씩 드리겠습니다. 미유미유, 미유미유 색감 보세요. 끝내줍니다. 색감. 미유미유 6,000원씩 드리고요. 미유미유 6,000원씩 드립니다. 예, 오늘 정말 너무너무 이거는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드려가셔야 돼요. 지금 이 가격에 절대로 나갈 수가 없어요. 예, 하트송 제가 오늘 2만원씩 판매하던 거를 16,000원에 드릴 거예요. 어디 가셔도 이 가격에는 절대 사실 수 없어요. 예, 요즘에 머리 하나짜리도 다 10,000원씩 나가죠? 맞나? 10,000원씩 나가죠? 예, 머리 하나짜리도. 요거 2두짜리 16,000원. 제가 4,000원 할인해서 드리는 거니까 요럴 때 기회다 생각하시고 드려가세요. 요거는 여름에도 강한 거 아시죠? 여름에 정말 어떻게 키우시든 진짜 강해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예, 예. 분홍빛으로. 아이고, 이것도 하얀 백분이 있어갖고 만지면 또 망가지니까, 예. 백분은 없어져도 다시 생겨요. 걱정하시지 마시고, 이 아이는 하트송 2두 2만원짜리를 16,000원씩 드리겠습니다. 16,000원씩 꼭 잊지 마시고 드려가세요. 보세요. 그런 거는 진짜 이게 군생 머릿수 많은 거는 가격이 진짜 가격대가 많이 고가예요. 아시죠? 예. 그렇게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큰 거 그렇게 해서 키우시면 되고, 나는 요 가격이 딱 적당할 것 같아 그러면 요렇게 요런 아이들 데려가셔서 키우시면 돼요. 예, 하트송 묵으면 묵을수록 너무 이쁘답니다. 16,000원에 드립니다. 네, 레인보우 웨스트 레인보우 8,000원씩 드립니다. 3두짜리고요. 3두. 이렇게 해서 3두가 8,000원씩. 3두예요. 8,000원씩 드리고요. 골든 캐슬금. 예, 골든 캐슬금. 색감 보세요. 색감 얼마나 예쁜지. 예, 이렇게 예뻐요. 예, 골드 캐슬금 6,000원씩 드립니다. 골드 캐슬금 6,000원에 드리고요. 네, 연지곤지. 연지곤지. 요 아이 4,000원씩 드릴게요. 예, 요거는 머릿수하고 관계가 있어요. 가격대는. 예, 오늘 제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라 머릿수도 많고 2두짜리도 있고 3두짜리도 있고 그러네요. 이렇게 해서 거의 뭐 2두짜리니까 그렇게 하시고, 요거 이제 조금 더 물이 빨갛게 들면 너무 이쁘죠. 4,000원씩. 예. 연지, 곤지 4,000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까지만 올려드릴 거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많이 많이 주시고요. 또 내가 마음에 드는 아이들은 빨리 선찜이 있으셔야 가져가실 수 있어요. 안 그러면 다른 분들도 보시는 눈이 똑같기 때문에 많이들 찾으시니까 놓치지 마시고 얼른 들어오세요. 예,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